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약속했던 것처럼 시련의 애비게일 독백연기 준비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댓글! 아비게일 저번 시간에도 잠깐 얘기를 했었지만 그 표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시각각으로 눈빛이나 그런 몸짓이나 이런 것들이 변해야지만 아, 이 친구가 굉장히 어, 빠르게 머리가 돌아가고 있구나. 그리고 굉장히 영악하구나. 그렇지만 소녀라는 거, 그걸 잊으면 안 됩니다. 그거를 염두에 두고 연기에 임해보면 재밌게 또 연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민지가 대사 시작 한번 해보자.
잘 들어, 너희 모두.
잘 안 듣겠는데 애들이.
음,
기선제압을 해줘야 돼.
어,
그래서 처음에 눈빛이 달라져야 되는 거지. 저번 시간 잠깐 얘기했는데 제가 안경을 잠깐 벗고 여기 양쪽을 완전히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 느낌인 거지. 그래서 이거를 같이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여기만, 여기를 냅두고 여기만 이렇게. 자, 보시죠. 자, 이런 식으로 표정을 쓰면 조금 사악한 그런 표정이 되지 않나. 눈꼬리를. 음, 그지? 그러면서 이제 딱 이렇게 해놓고 잘 들어. 너희들은 모두 우린 춤을 췄어. 다시 해봐.
잘 들어.
왜 야려? <laughs> 이건 야리는 거하고 달라. 기선제압의 눈빛이라니까. 그래서 눈을 아래 위로 뜨는 게 아니라 그걸 내가 이거를 이제 가르쳐 주려다가, 그러니까 그냥 눈빛 하나로 잘 들어. 너희 모두 우린 춤을 췄어. 그러니까 눈을 깜빡이지 말고 아래 떴다도 아니고 계속 이렇게 여기를 뜨고.
음,
다시 해보자.
잘 들어, 너희 모두. 우린 춤을 추었어. 그리고 티투바가 루스 퍼트넘의 죽은 자매들 혼령을 불러냈어. 그것이 전부야. 그리고 이 말을 명심해. 너희 중 누구라도.
아니야, 다 똑같아 지금. 재미없어. 계속 또또또또또또또또또 홀령을 불러내서 그것이 전부야. 그리고 이 말 명심해. 이러잖아. 확확 내가 초반에 얘기했잖아. 아비게일을 연기하기 위해서는 수시로 눈빛과 그러니까 어투라든지 이렇게 변해야지만 이 아이가 머리를 쓰고 있다라는 표시를 할 수 있다니까.
어.
계속 머리를 쓰고 있는 애기 때문에. 그러려면 눈빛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 그리고 다양한 톤을 써야 돼. 그래야지 이 캐릭터가 표현이 된다고.
잘 들어, 너희 모두. 우린 춤을 추었어. 그리고 티투바가 루스 퍼트넘의 죽은 자매들 혼령을 불러냈어. 그것이 전부야.
이미 눈 한번 깜빡했어.
아,
기선제압 못해. 이미 네가 기선제압 당했어. 눈 깜빡이면서. 그러니까 그거 그렇게 뭐 눈을 깜빡이지 않고 이게 중요하지 않지만 우리가 보통 기선제압할 때는 눈빛으로 많이 제압을 하거든.
아, 네.
그래서 그렇게 처음에는 눈을 깜빡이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야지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지. 그리고 그것이 전부야. 그리고 이 말 명심해 하고 달라져야 돼. 너희들 중 누구라도 그 밖에 이렇게 이렇게 다르게.
네.
다시 해보자.
잘 들어. 너희 모두. 우린 춤을 추었어. 그리고 티투바가 루스 퍼트넘의 죽은 자매들 혼령을 불러냈어. 그것이 전부야. 그리고 이 말을 명심해.
그리고 이 말을 명심해.
그리고 이 말을 명심해.
위협.
너희 중 누구라도 그 밖의 일에 대해 한마디라도, 아니 그 비슷한 말이라도 입 밖에 낸다면 내가 무시무시한 칠흑 같은 밤에 너희를 찾아갈 거야.
좀 더 이제 그러니까 아니 비슷한 말이라도 입 밖에 낸다면 내가 무시무시한 칠흑 같은 밤에 하고 조금 여기는 더. 그리고 에, 뭔가 애들한테 그러니까 위협을 하거나 아니면 복수를 한다거나 조금 이렇게 음, 이렇게 내 속내를 좀 감추면서 뭔가 표현을 할 때는 우리가 보통 씹어서 대사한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제 이빨을 좀 갈면서 얘기하듯이 내가 무시무시한 칠흑 같은 밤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한번 해보자 표현을. 음. 눈이 너무 순댕이야 지금. 눈이 너무 순해 지금. 네. 누가 머리를 써 멍청한데 지금. 눈이 너무 멍청한데. 아비게일 절대 멍청한 애 아니야. 맹랑한 애야.
응, 네.
어, 안 맹랑.
맹랑.
응. 그럼 맹랑해지는 거야? <laughs> 자, 어쨌든 해봐 맹랑하게.
그리고 이 말 명심해. 너희 중 누구라도.
그 명심해.
어.
그러니까 명심해. 풀리니까. 그리고 이 말 명심해. 명심해 하고 명령해.
네.
응.
그리고 이 말 명심해. 너희 중 누구라도 그 밖의 일에 대해 한마디라도, 아니 그 비슷한 말이라도 입 밖에 낸다면 내가 무시무시한 칠흑 같은 밤에 너희를 찾아갈 거야. 그리고 몸서리치게 무서운 벌을 내릴 거야.
그리고 몸서리치게 무서운 벌을 내릴 거야 하고 벌이 더 주, 좀 중요했을 게.
그리고 몸서리치게 무서운 벌을 내릴 거야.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응, 좀 더. 아우, 어, 소름 끼쳐 할 정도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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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거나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 벌을 내릴 거야 하고 이랬더니 애들이 쪼는 게 딱 보이지잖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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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뭔가 분위기 벌써 압도됐다는 거를 이제 이제 조금 감지가 됐어. 확인 사살 들어가는 거야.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잖아. 난 인디언들이 내 옆에서 주무시던 사랑하는 부모님의 머리 박살내는 걸 봤어. 그리고 밤에 일어난 피비린내 나는 일들도 봤고. 이렇게 탁 뭔가 이제 사건을 이제 난 이런 사람이야. 확인 사살 탁 시켜줘야 돼. 그러면 애들이 알았어. 그 걔는 순진하니까 아, 무서워 이러면서 얘 말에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죠. 기선 제압을 당해버리는 거거든. 그래서 그 사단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얼마나 기를 세우고 얘기를 해야 되냐고.
음.
오케이? 그 기도 하나도 없어. 일단 눈이 기가 없어 너는. 그러니까 눈만 뜨는 게 아니라 이 근육이 여기도 안 올라가고 얼굴이 밋밋해. 우리가 보통 <laughs> 그 애 얼굴을 이러는 게 아니라 뭔가 미간도 좀 올라오고 여기도 좀 올려. 그러니까 아, 얼굴도 대, 표정도 다 마찬가지인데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게 훈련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너무 지금 어, 한 가지 두 가지로 지금 다 해결을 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인물들이 이렇게 다양한 인물들이 나오겠어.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더 이제 좀 재밌게 또 그러니까 만약에 처음에는 이렇게 올렸잖아.
네.
근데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옆으로 딱 시선을 돌릴 때 그거를 각 잡는다고 얘기하는데 한순간에 어쩌 이제 뭐 앞에 대사 내가 무시무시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같이 그런 거 같아.
네.
무시무시한 어쩌고저쩌고 딱 보고 했어. 그러다가 탁 쳐다보면서 내가 그런 사람이라는 거 알지? 하고 시선을 탁 주면 아, 아 그럼 알지 이렇게 대, 대답하게 된단 말이야.
어.
딱 보다가 어. 이런 식으로 그 표정 한번 지어봐봐 이제. 어, 무서운지 볼게. <laughs> 그러니까 순둥이야 순둥이 지금. 그러니까 이런 역은 독, 독살맞게 표정을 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눈에 어떻게 찡그리서라도 이거 힘을 한번 줘봐봐. 아니 그거는 너무 지, 그거는 저기 그 흰창이 너무 보이게 하면 그건 이상하고 유, 유령같이 그러지 말고.
아.
네.
응? 해봐 이제 대사.
네.
응.
그리고 몸서리치게 무서운 벌을 내릴 거야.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알잖아. 더 이렇게 맹랑하게 하라니까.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
아, 끊지 마! 있다는 걸 뭐 알, 뭐, 알, 그게 중요해. 그냥 툭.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아, 왜 아, 알고 있잖아? 누구한테 물어봐. 알고 있잖아.
내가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난 인디언들이 하, 아,
그러니까 늦어. 표정 변하는 게. 그러면 템포 따라가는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이미 다 들켜. 연기가 이미 다 들키면 재미가 없어, 보는 사람이.
음, 음.
그리고 애들도 변하기 일보 직전에 다 눈치채면 그 뭐 무서워해. 순간 확 변하니까 사람이 어, 어 이렇게 되는 거지. 확 순간 변해야 되는 거야.
네.
근데 다 티내고 지금 변하고 있잖아 지금. 근데 순간 변하라고 아까 눈빛을 이렇게 하라고 얘기한 건데 그, 그래서 순발력이 떨어지는 거지.
아,
이렇게 되면 확 변해야 되는 거야.
네, 네.
다시 해봐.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난 인디언들이 내 옆에서
아니 변한 거야? 눈만 깜빡했어.
다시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응. 다시 해봐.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탁.
난 인디언들이 내 옆에서 주무시던 사랑하는
아니 그러니까 <laughs> 그, 그냥 바꾸기 위한 바꾸기를 하면 안 되지. 그냥 내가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잖아. 난 인디언들한테 이렇게 딱 그렇게 바로 탁 가야 돼.
어,
그래 재밌어.
아, 네.
다시 해봐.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난 인디언들이 내 옆에서 주무시던 사랑하는 부모님의 머리를 박살내는 걸 봤어. 그리고 밤에 일어난 피비린내 나는 모든 일들도 봤고.
너무 뚜루룩 갔어 지금.
어,
난 인디언들이 내 옆에서 주무시던 사랑하는 부모님의 머리 박살내는 걸 봤어. 그래도 이제 약간 아픔이 좀 느껴지는 거지. 그래도 이 와중에.
아,
그 박살 받는지 모르겠지만 받겠지.
그쵸.
어, 그치. 그 시대가 워낙에 인디언들이 막 침투해서 막 그렇게 서로 땅 뺏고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인디언한테 죽었다라는 말이 거짓말은 아닐 거라고.
네, 네.
그럼 지한테 정말 일어난 일이라면 그 얘기를 할 때는 애들한테 엄포를 주려고 했지만 내가 어떤 애라는 건, 내가 어떤 애인 줄 알아? 내가 우리 부모님이 주무시면서 인디언한테 그렇게 머리가 박살이라 난 꿈쩍도 안 한 나야. 그러니까 니네 이까짓 것 가지고 내가 깜짝할 것 같냐? 꿈쩍할 것 같아? 이거거든. 그러니까 거기서 좀 더 네가 눈빛 확 변해야 되는 거야.
어,
응. 변한 이유 알겠어? 그때 딱 떠올려. 순간 떠올랐지. 일부러 말하려고 말하다 보니까.
음, 네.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난 인디언들이 내 옆에서 주무시던 사랑하는 부모님의 머리를 박살내는 걸 봤어. 그리고 밤에 일어난 모든 피비린내 나는 일들도 봤고.
자, 똑같잖아. 그러니까 인디언들이 내 옆에 주변 사랑하는 부모님을 박살내는 거 봤어. 그리고 그리고 그때 조금 그 피비린내 난 그래도 사, 연상은 해줘야 된다니까. 내가 그 얘기 했잖아.
아,
근데 그리고 밤에 난 이 피비린내 난 일도 봤고 이렇게 할 수가 없다니까.
네, 알겠습니다.
음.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난 인디언들이 밤에
<laughs> 이, 이 갈다가 대사 잊어버리고. 자, 음.
<laughs>
처음에 터, 여기서 성을 들어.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잖아. 난 인디언들이 내 옆에서 주무시던 사랑하는 부모님 머리를 박살내는 걸 봤어. 그리고 밤에 일어난 피비린내 나는 일들도 봤고. 까부지 마, 이 새끼들아. 응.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난 인디언들이 내 옆에서 주무시는 사랑하는 부모님의 머리를 박살내는 걸 봤어. 그리고 밤에 일어난 피비린내 나는 모든 일들도 봤고. 난 너희들이 밤이 오는 걸 결코 보고 싶지 않게 만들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완전히 난 너희들이 밤이 오는 걸 결코 보고 싶지 않게 만들어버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까불지 마. 이게 되는 느낌이야.
아,
그러니까 오히려 거기서 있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요랬을 때 더 섬뜩하다고.
아,
아주 맹랑한 얼굴로 이쁘장한 얼굴로 그냥 어떻게 보면 어, 그 어른들을 다 농락했잖아.
네.
어른들이 다 놀아놨다니까. 이 아이 하나 머리 쓰는 걸로. 그러니까 얘가 얼마나 대단하냐고. 그러니까 그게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얘가 이 얘기를 할 때는 더 씹어서 어, 얘기를 해줘야 되고, 그래도 암만 얘가 못돼 처먹어도 아직 소녀야. 그래서 그때 상황을 떠올리면 뭐 이후에 어찌됐든 간에 그 상황이 떠오르면 괴롭지. 그러니까 그 괴로운 어떤 부분을 누르면서 얘기를 해줘야 이 대사가 살아. 떠오르는 기억이 괴롭잖아. 그걸 누르면서 얘기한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누르면서.
오케이? 어, 그렇지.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잖아. 난 인디언들이 내 옆에서 주무시던 사랑하는 부모님의 머리를 박살내는 걸 봤어. 그리고
그러니까, 근데 아까 민지의 문제는 뭐냐면 봤어 하고 다 힘 빠져. 그러니까 마지막 어미의 의중이 실리지 않아서 네가 생각한 만큼 표현이 안 되고 있어. 항상 봤어. 사랑하는 부모님이 박살내는 걸 봤어. 봤어. 이래야 되네. 봤어.
네.
풀리는 거 느껴져?
네.
거기다 더 매듭지어.
네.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알고 있잖아.
아.
다 풀린다니까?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잖아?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아니, 알고 있잖아. 그렇게 되면은 그 캐릭터가 조금 약해.
아, 네.
캐릭터 조금 강하게 하려면 그 어투 자체가 조금 더 영악스럽게 보려면은 조금 올라가줘야 돼. 어, 하는 거야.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알고 있잖아.
음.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 난 인디언들이 내 옆에서 주무시던 사랑하는 부모님의 머리를 박살내는 걸 봤어. 그리고 밤에 일어난 피비린내 나는 모든 일들도 봤고. 난 너희들이 밤이 오는 걸 결코 보고 싶지 않게 만들 수도 있어.
그렇지. 그래도 많이 좋아지긴 했어.
네.
이제, 어, 이제 내가 다른 역을 맡고 싶은데 평소에 어투 때문에 이렇게 역할 변화가 잘 안 돼요. 이런 친구들이 많잖아. 근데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어, 본인의 습관으로 대사 처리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말한다 그러면 아, 네 말투로 해봐 이러면 이제 자기 말투로 얘기를 하는데 잘못된 말투를 쓰고 있는 거가 자연스럽다는 이유만으로 그게 허용이 되지는 않아. 어, 그래서 평소 때 바른 말을 써야 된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죠. 누가 들어도 바른 말이어야지. 그래, 그 바른 말을 쓰는 자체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자연스러운 대사인 거지, 내 말투를 쓰는 게 다 자연스럽다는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바른 말을 어, 화술하는 거를 제대로 음, 어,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말하는 것까지 훈련이 될 수 있어야죠. 그러니까 평소 때 이렇게 편하게 말하는 거를 습관이 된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어, 자연스럽게.
음.
그러니까 캐릭터에 맞게 좀 더 독하게 할 것인지 아니면 좀 더 선하게 할 것인지 여러 가지 감정적인 표현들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화술이 망가지면 감정을 넣으면 음, 또 이상한 어투가 생기거나 캐릭터하고 전혀 상반된 아니면 전혀 다른 이런 것들을 표현하기 쉽기 때문에 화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자, 그러면 어, 한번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아, 아비게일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사악하고 그리고 순간적으로 자기의 그 지연제를 모면하라고 거짓말하는 거짓말쟁이 소녀인지 그렇게 한번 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따라 해보시고 자기 걸로 만드는 거 잊지 마세요. 잘 들어. 너희 모두. 우린 춤을 췄어. 그리고 티투버가 루스 패트넘의 죽은 자매들 혼령을 불러냈어. 그것이 전부야.
그리고 이 말 명심해. 너희들 중 누구라도 그 밖의 일에 대해 한마디라도, 아니 그 비슷한 일이라도 입 밖에 낸다면 내가 무시무시한 칠흑 같은 밤에 너희들 찾아갈 거야. 그리고 몸서리치게 무서운 벌을 내릴 거야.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잘 알고 있잖아. 난 인디안들이 내 옆에서 주무시던 사랑하는 부모님의 머리를 박살내는 걸 봤어. 그리고 밤에 일어난 피비린내 나는 일들도 봤고. 난 너희들이 밤이 오는 걸 결코 보고 싶지 않게 만들 수도 있어. 베티! 일어나! 자, 어, 뭐 이게 뭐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요렇게 사악한 연기를 할 때는 요런 어투와 이런 표정을 지면 어떨까, 요렇게 고민하면서 한번 따라해 보시고, 그리고 체화하는 거 잊어, 잊어버리지 마세요. 자, 잘 보셨어요? 자, 그럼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